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코스트코 할인 상품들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3월 24일까지 스페셜 할인하는 상품들입니다. 먼저 3만원 이내 상품들 살펴보겠습니다. 질바이질 스튜어트 여성 양말 6쪽입니다. 11,990원. 오랄비 크로스액션 컴플리트 7 칫솔 7개 13,490원. 아이리스 서랍형 수납함 12리터짜리 2개 14,990원. 헤드앤숄더 울트라 쿨멘솔 샴푸 1.8리터입니다. 15,490원. 페브리즈 차량용 방향제 클립 2.2ml 6개 15,990원. 박홍근 홈패션 캐릭터 액센트 러그 bath mat 소형입니다. 15,990원. 글라스락 렌지쿡 계란찜용 볶음 덮밥용 세트 15,990원이고요. 박홍근 홈패션 캐릭터 액센트 러그 bath mat 대형입니다. 17,990원. 크래프트 콘스프 198g짜리 총 12개 18,990원. 크래프트 양송이 스프 198g짜리 12개 18,990원. 크래프트 감자 스프 198g짜리 12개 18,990원. 오랄비 치간 칫솔 20개 4팩 19,990원이고요. 엘제이드 얼린 ABC 주스 180ml 10개 22,490원. 리디아 바인 여성 실크 캐시미어 반소매 니트입니다. 22,990원. 애슐리 오리지널 통살치킨 1.2kg 2개입니다. 23,290원. 플로티나 와플 극세사 소파 패드 65에 180cm 크기고요. 가격은 23,990원입니다. 휴럼 아이편한 루테인 지아잔틴 500mg 30캡슐 3개 24,990원. 헤어플러스 단백질 본드 워터 에센스 200ml 2개 26,990원. 플로티나 와플 극세사 소파 패드 65에 240cm 27,990원입니다. 애슐리 볶음밥 세트 28,290원이고요. 미드 트래블뷰 쌍안경 10배율의 구경 25mm 쌍안경입니다. 28,490원. 빠니에 데성스 liquid soap 선물 세트 500ml 3개 29,990원. 여기까지 3만원 이내의 스페셜 할인 상품이었고요. 크리넥스 빨아쓰는 핑크 행주 타월 45매 6롤씩 2팩입니다. 30,290원. 실리 폴리베개 2개 30,490원. 질레트 프로글라이드 면도기 세트 기기 하나 날 9개입니다. 31,990원. 크리넥스 소프트터치 티슈 250매 8개 묶음 2팩입니다. 33,090원. 깨끗한 나라 순수 프리미엄 슈퍼롱 40m 30롤 2개 36,990원이고요. 테팔 인스파이어 프라이팬 28cm 36,990원입니다.
슈페리어 여성 골프 바지 37,890원이고요. 깨끗한 나라 초갱감 로얄 화이트 화장지 40m 30롤 2팩입니다. 39,990원. 아이리스 애견 용변 패드 100매 2개 39,990원. 오랄비 전동 칫솔모 10개 41,900원. 알러텍트 항균 모달 차렵 이불 싱글 사이즈고요. 42,900원입니다. 질레트 프로글라이드 면도날 14개 43,900원입니다. 코폼 탈라레이 라텍스 베개 44,900원. 머슬텍 8hour 프로틴 salted 카라멜 맛 2kg 47,900원이고요. 볼빅 남성 스윙 재킷 47,900원입니다. 루마인 홈 양모 패드 싱글 사이즈 59,900원이고요. 뉴오리진 이너플로라 선물 세트 30캡슐 3개 63,400원이고요. JMW BLDC 헤어 드라이어입니다. 64,900원. 플로티나 차렵 이불 세트 6개 퀸 사이즈 69,900원이고요. EMK BLDC 스탠드형 선풍기입니다. 69,900원. OWC 이클립스 조명 LED 시계 72,900원. 루마인 홈 양모 차렵 이불 싱글 사이즈 74,900원입니다. 가버 여성 가죽 롤링 스니커즈 78,900원이고요. 오랄비 전동 칫솔 프로1 듀얼팩 91,900원. JMW BLDC 에어 아트 드라이어 94,900원. 지클레 그림 액자 91에 61cm 크기고요. 가격은 99,900원입니다. 여기까지 10만원 이내의 스페셜 할인 상품들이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바이어가 추천하는 바이어픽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3월 24일까지 할인이고요. 아모스닥풀 25g짜리 20개 11,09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콜게이트 칫솔 키즈 제로 2개씩 4개입니다. 12,990원. 바디네이처 제모 왁스 스트립 4 페이스 12매 총 3개 12,990원이고요. 제브라 클립온 3색 볼펜 흑색 바디 0.7mm 5개 13,990원. 스카치브라이트 의류용 lint roller 5롤입니다. 14,390원이고요. 최소 구매 2개부터입니다. 스빈또 올인원 세제 수세미 200g 2개 14,790원. 콜게이트 슬림소프트 볼케닉 칫솔 10개입니다. 14,990원. 레드실 레몬 SLS 프리 치약 100g 4개 14,990원. 커클랜드 시그니처 식기세척기용 캡슐 세제 115개 15,490원. 아모스 글라스테코 프린세스 16,390원. 슈가버블 고농축 식기세척기 세제 750ml짜리 4개입니다. 16,590원. 슈가버블 주방세제 940ml 그리고 리필 2.5리터짜리 3통입니다. 16,990원. 모두 합한 금액이고요. 캐즈 여성 반소매 크루넥 티셔츠 17,490원. 크리넥스 스타일 슬림쿨 비말 차단 마스크 대형입니다. 30매씩 들었고요. 총 2개 17,490원.
바디네이처 제모 왁스 strip for body 16매씩 3개 17,990원. 컬럼비아 유니버시티 키즈 긴 소매 크루넥 17,990원입니다. 소프리스 풋 스크럽 샴푸 280ml 2개와 브러쉬 세트 모두 합해서 18,490원이고요. 동아펜 흑색 0.5mm 36개입니다. 18,990원. 비크릴라 goblet 잔 세트 6개 18,990원. 게스 남성 긴 소매 스트라이프 티셔츠 18,990원이고요. 포포몽 스킨케어 펫티슈 장갑형 15개 18,990원. 레드실 치약 100g 6개 베이킹소다고요. 18,990원입니다. 3M 포스트잇 플래그 인덱스 탭 형광 5팩 19,490원. 라브아 퍼퓸드 섬유 탈취제 베르가모넷 말차향입니다. 1리터 2개 19,790원. 32 디그리 여성 소프트 저지 라운지 바지 2개 19,990원. 슈가버블 친환경 세탁세제 내추럴 버블 3리터 4개입니다. 19,990원. 베지터블 코인 압축 티슈 300개 2개입니다. 20,490원. 스카치브라이트 베이킹소다 청소용 수세미 총 40매고요. 가격은 20,990원입니다. 키친솝 청포도 주방세제 4리터 그리고 700ml 각각 2개씩이고요. 21,190원입니다. 켄트 쿠션 브러쉬 세트 21,990원. 포포몽 스킨케어 펫티슈 휴대용 30매짜리 15개 21,990원. 슈가버블 원샷 프레시버블 친환경 세탁세제 3리터 4개 21,990원. 아이리스 다용도 수납함 58리터 3개 21,990원. 퓨마 여성 조거바지 22,990원. 비비고 수제만두 6개 골라 담기 하시면 됩니다. 23,490원. 무코타 아이 트리트먼트 160g짜리 2개 23,990원. 세노비스 키즈 프로폴리스 스프레이 25ml 3개 24,490원. 페리오 익스트림 어드밴스 플러스 칫솔 10개 2팩입니다. 24,990원. 슈가버블 원샷 캡슐 세탁세제 50개씩 3개 24,990원. 소프리스 트리플 풋파일 풋케어 세트 25,490원입니다. 레베노프 웨이브 타원 쟁반 2개 세트 25,990원이고요. 펜들턴 텀블러 세트 591ml 용량이고요. 총 2개입니다. 25,990원. 켄트 패들 브러쉬 세트 25,990원. 비크릴라 제르떼 유리컵 12개입니다. 26,990원. 비크릴라 바스크 goblet 타입잔 250ml 12개 26,990원. 비비고 한입떡갈비 490g짜리 4개 26,990원. 퓨마 여성 sweat half 집업 26,990원. 고메 돈까츠 골라 담기 하시면 됩니다. 통등심과 모짜렐라 두 종류고요. 4개씩입니다. 28,390원. 고메 후라이드 순살치킨 450g 4개 28,490원. 애슐리 볶음밥 세트 29,290원.
루템더 파이토엔자임 365 3g짜리 30호입니다. 총 2박스 29,990원. 크리넥스 KF94 방역용 대형 마스크입니다. 30ml씩 들었고요. 2개 29,990원. 여기까지 3만원 이내에 바이어픽 할인 상품들이었고요. 비전글라스 컬러 핸들 머그 305ml 4개 31,990원이고요. 무코타의 세럼 100ml 2개 31,990원. 고메 소바바 소이허니 치킨 골라담기 5봉 32,990원. 슈가버블 과탄산 소다 6kg짜리 2개입니다. 34,990원. 포포몽 발도장 제로패드 대형 20매 4개 37,990원이고요. 같은 가격으로 소형 50매씩 들었습니다. 4개 37,990원입니다. 종근당 건강 홍삼 현궁 70ml 30호 41,990원이고요. 퍼실 어드밴스드 젤 세탁세제 4리터 2개 45,900원. 블랙앤데커 핸디 무선 청소기 49,900원. 디월트 8볼트 무선 스크류드라이버 45피스 비트 포함이고요. 94,900원입니다. 여기까지 바이어픽 할인 상품들이었고요. 소개해드린 3월 24일까지 한 주간 동안 코스트코에서 할인하는 상품들 살펴보시고 쇼핑하실 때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 알뜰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